저기는 홈이 완전히 다 터져가지고.
올라가 있다. 아, 살짝. 왜 그러네?
그리고 저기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어요. 예? 이렇게 내려왔다고요.
이게 이렇게 돼 있지 지금.
예.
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랬잖아. 두 배가 있는.
예. 캐치볼 하니까는 여기서 하니까는 높게 던지는 거예요.
예. 야, 비비면 더 심해.
아, 그래요?
비비니. 형이 그지?
구장은 거기 엄청 깨끗해 보인다니까.
아, 깨끗해, 깨끗하긴 해.
근데
뒤에도 없어.
뒤에가 없어.
아니, 없어요, 여기?
뒤에도 없어.
그럼 어떻게 해요?
아니,
튀어나오면?
없어.
아니 뒤에 빠져도 못 뛰어.
아니, 만약 뒤에 빠지면은 공이 어떻게 튀어요, 그러면?
아, 뒤에 마운트 아니 뒤에 많이 없는 게 아니고 너무 가깝다.
아, 바로 여기 바로 이렇게 있다고?
바로 뒤에 있어. 못 뛰어.
그럼 망으로 돼 있겠네.
구다이 구다이.
너무 너무 욕심내셨어요.
아, 높은 볼을 잡아주는구나.
그러니까 높은 걸 잡아주신다.
어, 여기 좋다.
더 밑으로 내리자, 야.
아, 구달. 아, 구달.
아, 좋다, 1, 2번.
평소와 다른데?
엄청 집중해서 본다. <laughs> 아, 공포의 타수 나오네. 용근아, 그 중턱으로 중턱 날려. <laughs> 저기 중턱 보이지? 저기 날리는 거야. 안 보이지? 구장이 살짝 타석이 살짝 올라와 있는 거 같지? 맞지? 그러니까 느낌이
아니야. 이렇게 약간 경사졌어.
아,
이게 볼이 바깥쪽으로 흐르기 좋아.
아. 나이스, 나이스. 하나 봤다, 하나 봤어.
아,
절로 돌아가야지.
아.
좀 나오는
아.
또 끼네.
오케이.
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호!
그거 높은 거 그거.
굳이 우리끼리 나갈 필요 없겠다. 알아서 끝내. 어? 너는 저 야구 어느 팀이야? 팀 없어?
뭐요?
프로야구 어느 팀 좋아해?
두산?
어?
두산.
좋어? 양의지가 NC에서 너무 잘하던데?
양의지는 뭐 만개했지 뭐.
아, 넘어졌구나. 부산이야. 아, 내일 잠실 가니까 잠실에서 또 맥주 엄청 먹겠다네. 내일 저녁에.
누구랑 가세요?
내일은 친구들하고 가고 일요일 날은 나 혼자. 표가 없어. 일요일 날 다 매진이야. 일요일 날 잠실 야구장 다 매진이야.
요새 야구 또 관중이 많아졌구나. 저는 내 시원하죠?
NC구장이 창원구장이 야구장 진짜 잘 만들어가지고 사람들 진짜 많이 왔더라고.
뭐가?
자, NC.
너 창원까지 갔었어?
한번 가봤지. 그때 마산에 누나가 있어, 사촌 누나가 있어가지고 결혼식 갔다가 그때 구경하러 갔었어. 보는데 그냥 옆에서도 보는데 매진이 구장이야.
언제 갔다 왔어?
완공되기 직전이니까.
야구 경기를 하러 보러 간 거 아니야?
아, 보러 간 건 아니고 밖에서만 봐도 완전
뭐 10명 10명이었나 보네?
그 상태에서 3층 한 층 더 올라가고 한 층만 더 올라가면 다저스 구장이야.
9명인 줄 알았는데.
똑같아 이거는.
포지션을 바꾸는 거야? 뭐야? 투수가 바뀐 거야?
아니요.
아니야. 그 지난 사람 바꾼 거야.
아, 다 지우려고.
어디 있어, 지난해?
저 팀 딱 10명이 됐네. <laughs> 아, 딱 10명이었다, 이거.
10명이었네, 다행히. 9명이 아니고.
어, 지났는데, 지난 게 예전부터 뭐가 아킬레스가 안 좋았나?
그거 10명이라 그랬어.
빠지네.
몸을 이게.
기타랑 교체한다고. 자, 교체해주세요.
4점 들어왔어.
아, 재떨이가 아주
동문이까지 들어왔나?
네, 4점 들어왔습니다.
네가 몇 번이냐?
저 4번이요.
여기도 10점 콜드인가?
40점일걸요?
2시간
45, 9, 6, 8이라고 했어.
원래 40, 5, 8,
아, 45, 8.
6, 7. 이게 2시간 경기는 보통 4회 10점. 2시간 반, 2시간 15분이랑 2시간 반 경기는 12점이나 뭐
아우, 나이스 스윙, 나이스 스윙. 아우, 스윙 끝내주시네.
뚝 떨어져 버렸다. 공이 앞에 뚝 떨어져 버렸어.
형님네 팀은 왜 안 들어왔어요? 올해?
어?
형님네 팀 여기 뭐 했었다면서요?
아, 우리 작년에 평일야간 했었지.
여기 왜 안 하죠?
아, 이제 올해는 평일 안 한대. 하도 참석률이 저조해가지고 겨우겨우 9명.
야왕 반만 돼도 되는데. 아! 야왕 반만 돼도.
겨우 9명 맞추기가 힘드니까.
그러면 힘들지.
네.
감독 입장에서는 골치 아프지.
우리도 9명 맞추기 힘든데.
<laughs> 야, 그래도 우리 10명 나오잖아.
<laughs> 아, 우리도 9명 맞추기 힘들잖아요, 플러스로.
어, 어.
나이스, 나이스.
9명 맞추려면 감독이 머리 아프다고 이 사람아.
그래.
감독이 머리 아프지.
우리는 반대로 맞추기 힘들다고요, 반대로.
이게 조금 나와도 문제고 많이 나와도 문제고 감독 머리 깨질 거야.
나이스!
또 오네, 또 와. 또 오네. 또 오네, 또 오네.
진짜요?
그 연예인 야구 대회 여기서 했었지.
아니,
그 TV 중계해주더라고.
거기도 한 팀 들어갔다가 나왔어.
네.
뭐 투수는 안 시키는데 뭘 해, 내가. <laughs> 연예인 팀은 투수 포수 못해.
그러니까, 어,
그럼 형님 뭐 하셨어요, 그러면?
어? 2루수, 3루수.
아, 진짜요?
그냥 딱 정해져 있어.
이게 1번부터 6번까지 무조건 연예인.
투포수가. 어.
아,
7, 8, 9, 3명 중에 1명은 선출.
선출이요. 그럼 나머지 두 명이서 일반인 돌아요.
두 명이서 경쟁하는 거야.
에이, 이거 양아치다.
그래서 안 나가.
누구 있었어요, 형님?
뭐 옛날에 유명했던 연예인.
옛날에 유명했어요. 혹시 이모 형님 계셨어요?
누구?
이모 형님이요? 이모 형님이요?
이모 있었지.
형님 계셨어요?
나 있을 때 있었지. 단장하고 좀 싸우고 나갔지.
파이팅!
김성수 있잖아. 플랜트 김성수 있던 팀 이름 뭐지? S 뭔가 뭐.
나이스! 뛰면 돼, 뛰면 돼, 뛰면 돼!
저
공 던지다 확 돌다 그런 거야?
자꾸 이렇게 돌았는데 올라왔어.
나이고 나이.
평소에 우리 송구였으면 안 올라왔지.
형이 여기에 근육이 있었다는 거에 놀라고 있어.
어우, 사람은 다 근육은 있어. 야, 나도 근육은 있어. <laughs> 지방이 가려서 그러지. 야, 저때 여기 전기침인가? 뭐만 그냥 씨발 그냥 돌아버렸네.
못 봐.
못 잡을 수도 있어. 와, 아까 4번 거 얼마나 세게 쳤는지 글러브가 날라가.
글러브 웹에 있는데 끝에 보는 거야. 안에 맞췄으면 들어갔지.
내가 화내가지고 화내면서 외야 가니까 약간
잔디가 안 좋기는 너무 안 좋아.
갈아야 돼.
이번 갈았어야.
잘 보긴 잘 보여.
거리?
헷갈리긴 잘 어두운 게 낫더라고.
고다이 고다이.
어씨 안 보여.
촬영이잖아.
핑계가 안 돼.
내가 먹으면
잘 본다.
죽는 거야?
모르.
물어달라는 거 아니야?
태양이하고 확실해가지고 내가 잡아가지고. 우리 그 어벤져스 할 때 여기서 했었거든.
집에서 중계 보는 거 같아. 깜짝 놀라네, 지금 깜짝 놀래.
음료수!
음료수야? 너도 음료수 아까 사왔던데 뭘 두 개? 너가 당번이냐?
그 누가 차에서 들고 온 거 아니야?
아, 형이 들고 왔고 그냥 누가 샀나 봐.
우동이가 사갖고 왔더라고.
유동이가. 지난주에 또 주주사 당했었잖아.
어?
또 주주사 당했어.
성민이가 당한 거 아니야?
성민이. 중요한 순간.
동점이었는데. 승리 안 죽었으면.
돌이 맞으면 쭉 일어나야 돼.
안 죽어서 동점이야. 어디? 힘이었어?
아니, 이렇게 반발력이 좋으니까, 돌이 빠르니까 반발력이 좋으니까 맞으면 쭉 일어나. 절대 안 나갈 거라 생각하지.
높은 볼이었어. 위험하랬지?
응. 느낌 하나도 없어.
위험했어. CF라고 보는 거야. 그냥 말빼시 툭 떨어졌을 텐데.
백스윙 튀면 못 쳐. 너는 수소랑 안 맞나 보다.
그러니까 어우, 씨. 처음 잡았는데 진짜 처음 잡았는데 오늘. 아니, 아니 기영이 던져준 거 빼고 여기 안에서 처음 잡았는데.
지난번에 처음 와가지고 씨 데드볼 맞고 끝난 거야?
깔끔하네.
그만해. 아, 애들한테 미안해.
깔끔하네.
음료수야.